독일의 한 디자이너가 장난기 어리게 그려낸 자동차 디자인이 화제다. 메르세데스의 소형차 브랜드 스마트가 만든 포트를 최고급 세단 브랜드 마이바와 섞어 새로운 디자인 컨셉트를 그렸기 때문이다. 독일 트셀드로비의 피저트 디자인은 마이바의 앞모습과 휠, 그리고 스마트 자체를 결합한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였다. 독특한 점은 경차급인 스마트와 초대형 세단 마이바의 흐 디자인을 잘 버무려 멋진 디자인 컨셉을 잡아냈다는 것이다. 거대한 휠과 차체 전면 대부분을 차지하는 프론트 그릴, 세로바 타입의 헤드램프는 기이하다 할 만큼 독특하다. 실내 디자인 역사 메르세데스-마이바흐의 것을 스마트의 것과 적절히 섞었다. 물론 거의 대부분이 마이바흐의 것을 채택했지만 즐거운 상상력을 발휘한 디지털 결과물답게 참신함이 돋보인다. 디자이너는 일렉트릭 전동화, 럭셔리어스 고급스러움, 컴팩트 소형화의 세 가지 단어로 이 차를 요약했다. 현실에선 이루어지기 어려운 일이지만 최고급 세단과 경차의 조합이라는 발칙한 상상력이 빚어낸 훌륭한 결과물. <목소리>